이제부터는 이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궁금하신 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느 분 먼저 하실까요? 예, 여기 선생님 먼저 하실까요?
에, 저는 지금 육십 대 후반입니다.
네.
근데 제가 지금 수면 장애가 좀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그러다 보면은 잠을 좀 못 자고 하면은 그 잠을 자기 위해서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그 알코올의 그 힘을 빌려서 좀 잤어요.
네. 네. 네, 예. 아, 네.
그래서 그것은 안 된다 병원에서. 그래서 지금 수면제로 지금 하나씩 먹고 자거든요.
네. 네.
그러면 아침에 너무 뒷골이 여기서 이렇게 땡겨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걸 또 안 좋다 그래서 약방하고 병원에 가서 그 물어보면은 우황청심환을 먹으라 그래서 그걸 그것도 적은 것도 아니고 그 한 병 오천 원씩인데 그걸 먹고 나면 좀 괜찮고 괜찮고 그래서 굉장히 힘든 생활을 제가 좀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 몇 년이나 되셨어요? 이렇게 잠을 못 주무시는 게?
에, 한 이 년 다 돼갑니다. 그 전에는 뭐 큰 이상이 없었어요.
이 년 되셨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그러면 그때쯤에서 살이 좀 많이 빠지셨어요?
저는 배우 평생 육십육 킬로그램, 육십칠 킬로그램예요.
아, 요 정도로 쭉 유지, 유지를 하셨고.
예, 키는 백팔십삼이고.
아, 그러셨어요?
예.
네, 네. 그러면 제가 진맥을 좀 먼저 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오른손 주시고요.
예.
그때쯤에서 신경을 좀 많이 쓰셨어요?
네, 그렇죠.
예. 지금도 선생님 긴장을 많이 하시는 편인데요.
예, 그런 스타일입니다.
예. 원래 긴장을 아주 많이 하세요.
예.
예. 왼손 보시고요.
네.
이렇게 보시고. 네. 예, 되셨습니다. 이제 한 이 년 정도 숙면을 못 하시고 지금도 보면 눈이 이렇게 충혈이 돼 있으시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예. 그, 그렇죠.
지금도 그렇다고 그래요.
술 드시기 전에도 그러셨어요?
예. 예.
그,
제가 옛날에는 술 조금씩 먹었는데, 이제 나이가 한 육십 대 후반이 돼버리니까 좀 줄이지요.
네. 네, 네.
줄이긴 줄인데, 이제 잠이 안 오니까 자꾸 술, 그, 알코올 그 기운을 빌려서 잠을 자게 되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그것이 참 안 좋지 않아요.
예, 예. 그렇죠. 그거는 안 좋죠.
예.
지금 이제 그 뭐 조금 전에 그 신경과 약도 말씀을 하셨고 수면제도 말씀하셨고 또 우황청심환도 말씀을 하셨고 그런데 그나마 그래도 우황청심환은 몸에 이제 그 화가 오르는 거를 이렇게 내려주고 그러면서 조절을 해주니까 그거는 좋기는 좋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걸 또 매일 잡수실 수도 없는 상황이고 지금 선생님 같으시면은 어 원래 이제 살이 좀 많이 안 쪄 있으신데 젊으셨을 때도 그렇게 숙면을 잘 하시거나 깊은 잠을 주무시거나 이러긴 좀 힘드시지 않았어요?
예, 예. 그렇죠. 네. 네.
신경 쓰실 일이,
한 사십 대 후반 보통은 제가 그렇다고 봐야죠.
네, 신경 쓰실 일 있으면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네. 예, 그렇죠. 잠을 못 자죠, 일단.
그리고 예, 그리고 원래 이제 이렇게 아랫배가 차시면서 위쪽으로는 화가 많이 오르는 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허리 아래쪽으로는 찬 기운이 많아요.
지금도 땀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긴장하셔서 그런 거고, 이제 이런 분들은 뭐 신경 쓸 일이 요만큼만 있어도 굉장히 다른 사람에 비해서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쓰고 긴장하시는 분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한의학적인 얘기지만 신음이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콩팥의 기운이, 콩팥의 물기가 이제 자꾸 약아, 약해지시는 거예요. 신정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선생님은 원래 그렇게 이제 튼튼하지는 않지만 강단은 있게 타고나신 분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특별히 아프거나 이런 건 아마 없으셨을 거예요.
예, 그런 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아주 튼튼하다 이건 아니지만 할 거는 다 하고 이렇게 강단 있게 사시는 분인데, 왜 그러면 연세가 드시면서 잠을 못 주무시느냐? 육십이 넘으시면요, 심장 기능이 조금씩 약해지기 시작하는 때예요. 심장 기능이. 근데 지금도 맥을 보면 심장 기능이 좀 안정이 안 돼 있으세요. 그러니까 신경 쓸 일이 요만큼만 뛰-, 생겨도 가슴이 막 뛰고 두근거리거나 긴장을 유난히 하시고, 그러다 보면 우리 몸에서 이제 제가 아까 선생님은 아랫배가 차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면 배꼽을 기준으로 이쪽은 찬 기운이 유난히 몰리고 그 상대적으로 이쪽으로는 화가 아주 많이 몰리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나 이제 몸이 전체적으로 찬 사람, 전체적으로 뜨거운 사람이 이렇진 않아요. 이게 다 이제 찬 기운, 더운 기운이 잘 골고루 돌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런 분들이 특히 이제 몸이 탈이 나기 시작을 하면 이게 극단으로 갈리니까 화가 일로 굉장히 몰리고, 그러면 밤에 자려고 그러면은 이쪽으로 더 이제 예, 말똥말똥해지면서 잠을 못 자고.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누가 이 망치로 탁 때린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얼굴이 붉은색을 띠고 계시거든요. 얼굴이 붉은색을 띠고 계시면서 눈도 굉장히 충혈이 돼 있으세요. 그러면 여기 화가 많이 쌓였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그때쯤 좀 신경 많이 쓰셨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이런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그 뭐 하루하루 우황청심원으로 조절하시거나 이래서 될 일이 아니고요. 또 신경안정제는 더더군다나 그거 드시고 주무시면 머리가 막지 않으시잖아요. 그 뒷목도 뻐근하시고 이럴 수 있고. 그래서 이쪽으로 화가 오르는 걸 자꾸 내려주는 이런 치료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쉽지는 않으신 게, 이분은 이제 체격이 굉장히 마른 편에 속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음혈이 부족해지기 쉬운 분이라 우리 몸에는요, 피가 충분해야 밤이 되면 눈이 무거워지면서 이렇게 잠을 자게 돼 있어요. 음기가 성해진다고 얘기를 해요. 아침이 되면 양기가 성해져서 눈이 이렇게 떠져요. 그래서 이제 낮 동안에 활동을 하다가 또 이제 밤이 되면은 해가 지면은 음기가 성해지면서 눈꺼풀이 무거워져서 이렇게 자게 돼 있는 게 그게 정상인데, 연세가 드신 분들은요, 어, 밤에 오히려 잠이 줄어들고 낮에 졸리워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노, 청년과 노인의 차이는 그렇고, 거기에다가 또 성향이 일로 화가 오르는 성향이 많은 분들은 그게 더 심해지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은 치료를 하더라도 잠을 자는 치료를 해드릴 게 아니라 몸에 화가 오르는 걸 내려주고 이제 음혈을 충분히 채워줘서 이제 그런 약을 해드려야 여기가 편안해지면서 잠을 숙면을 하실 수 있어요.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잠을 자는 거는 자는 동안에 어, 재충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잠이 굉장히 중요해요. 잘 때 자고 이제 활동할 때 활동해야 되는데 그것들이 이제 그 연세가 드신 분들은 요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조절을 해주셔야 숙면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그럼 선생님은 이제 해결이 되셨고요. <laughs> 예.